아, 스피닝을 갖고 왔어야 되네. <laughs> 하지만 나는 베이트로도 할 수 있다는 거.
다시 한번 던져봐. 괜찮니?
아, 야, 잠깐만.
아, 씨발, 빠졌어.
없어졌어. 어? 아, 여기 왼쪽, 왼쪽, 왼쪽. 이게 걸려, 걸려 던지지 마. 왼쪽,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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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laughs> 아, 얼마를 던진 거야, 지금. 씨. 히트? 히트? 야, 야, 히트. 야, 야, 떨어지자마자 물었어. 떨어지자마자. 우와. 우와.
와, 씨.
야, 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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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야, 야, 크다, 크다. 야, 뭐야, 이거 왜 이렇게 힘들어, 얘. 어우, 야. 내 드랙 다 잠갔거든. 우와, 야. 이 body catch인가? 왜 이렇게. 어우, 야, 빠졌다. 아, 씨. 아, 강제지야. 아, 씨.
저쪽으로 갔어. 바로 뒤인데?
6시?
뒤.
응, 6시, 그래. 알았어. 던져, 던져. 히트, 히트. 어. 히트. 아우. 아우, 힘들어, 씨. 어우, 야.
오, 오,
야. 오. 오. 아, 아, 아.
찔렸어, 나도.
오케이.